이천이십일 년 팔월 오일 오전 여덟 시 삼십 분경 신곡입니다. 오늘은 그림이 조금 다르죠? 예, 맞습니다. 간만에 전망대 밑에 갯바위 섰습니다. 몇 년 만에 서보는 건지 모르겠네요. 진짜 예전에 진짜 매일 섰던 자리인데 부채길이 개발되고 나서부터 제가 거의 안 왔었습니다. 근데 오늘은 벵에돔 공략하려고 와봤는데 저 밑에 쪽하고 보이는 저 전방 저쪽하고 요 라인, 뭐 요쪽 라인이야 뭐 맨날 던지던 라인이니까 큰 의미가 없습니다. 그래서 먼바다 쪽 보고 이렇게 하려고 나왔습니다. 오늘 바다 상황은 이렇습니다. 신곡이었습니다.